정말 얼마만인가요? 긴긴 무더위도 이렇게 지나가고 또 장마와 태풍을 다 견디신 어머니께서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오늘 감밭에 풀을 메고 계시네요.
풀이 많이 올라왔네. 풀이 많이 올라왔나, 풀. 어? 나 엄마 어디 갔나 싶었더만 일하고 있었네. 시원한 거 뭐 갖다 줄까?
너무 많이 더울 때는 꼼짝없이 방 안에만 누워 지내셔야 했지만, 아유, 아까운 꽃도 막 뽑아버리네요.
오다가 우유 마셔라. 우유 식탁에 내놓게 우유 마셔라. 우유 식탁에 내놓게 우유 마셔라. 아이고, 엄마 예쁜 나팔꽃도 다 뜯어뿐네.
나팔꽃, 저 예쁜 꽃을. 아유, 세상에 어머니 눈에는 다 풀로 보이나 봅니다.
어? <laughs> 어?
밭에 있는 풀은 막 예쁜 게 많아. 풀이랑 다 못한다.
어? 예쁜 나팔꽃도 다 뜯어뿌고. 아이고, 예쁘다. 예쁜 거 뜯지 마라. <laughs> 예쁜 나팔꽃은 뜯지 마라. 이 봐라, 이.
밭에 이렇게 예쁘게 피어 있어도 아무도 보아주지 않았네요.
어? 예쁜 나팔꽃은 뜯으면 안 되는데 우리 엄마가 다 뜯네.
오늘 이렇게 어머니와 제가 꽃 주인을 만나서 기뻐하고 있으니 꽃도 같이 기뻐할 것 같아요.
엄마 이거 뜯지 마래. 이거 놔놔라. 알았지? 손 조심하고, 손, 손, 손.
알았어요. 오늘 고등어 한 마리 사놔
어야, 그래, 그래. 고등어 사올게.
어머니께서 고등어를 잡수고 싶어 하시네요.
저녁에 고등어 먹자.
TV에 또 홈쇼핑에서 나오는 그런 음식들을 보면은 꼭 사오라고 하십니다.
삼겹살은 엄마 맛없는가 배. 삼겹살은 맛없는가 배. 삼겹살은 맛없고.
저녁에 어머니와 맛있게 또 고등어 구이를 해서 먹어야겠어요.
말라가지고 막 영무랑.
누구나 그렇지만 자기가 잘하는 것, 좋아하는 것을 하면은 기쁘고 힘이 나지요.
알았다. 고등어 먹고 싶구나.
어머니께서도 이 풀밭 매는 것 하나쯤은 아주 자신이 있으십니다. 지난 9월 14일 일주일 전에 이렇게 씨를 뿌려놨는데, 아유, 이렇게 싹이 나고 있네요. 너무 귀엽다 정말. 이렇게 쪽파도 심어놓고 또 배추 씨도 심고 상추도 심었는데, 아유, 또 이렇게 감도 이렇게 주렁주렁 달렸네요. 어릴 때 많이 따버려야 되는데 그냥 두었더니만 이렇게 감이 너무 많이 달려서 또 어떤 제대로 상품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도 한두 달 지나서 홍시가 되면 맛있을 것 같아요. 아유, 오늘 하늘에 구름도 너무 맑고 하늘 색깔이 너무 예쁘네요. 이야, 정말 대단합니다. 정말 가을 하늘 뭉게구름 두둥실 하는 그것이 그대로 지금 가을 하늘이네요. 오늘 어머니의 아름다운 감밭을 보면서 아름다운 시를 하나 낭송하려고 합니다. 사는 일, 나태주. 오늘도 하루 잘 살았다. 굽은 길은 굽게 가고 곧은 길은 곧게 가고 막판에는 나를 싣고 가기로 되어 있는 차가 제 시간보다 일찍 떠나는 바람에 걷지 않아도 좋을 길을 두어 시간 땀 흘리며 걷기도 했다. 그러나 그것도 나쁘지 아니했다. 걷지 않아도 좋을 길을 걸었으므로 만나지 못할 뻔했던 싱그러운 바람도 만나고 숲을 사이 빨갛게 익은 멍석 딸기도 만나고 해저문 개울가 고기 비늘 찍으러 온 물총새, 물총새 쪽빛 날개짓도 보았으므로 이제 날 저무려 한다. 길바닥을 떠돌던 바람은 잠잠해지고 새들도 머리를 숲으로 돌렸다. 오늘도 하루 나는 이렇게 잘 살았다. 어머니 집 마당에 무더위를 잘 견딘 이렇게 메리골드가 한 송이 두 송이 피고 있네요. 아유, 정말 무더울 때는 죽을 것만 같이 잎이 다 떨어지더니만 이번 비로 다시 메리골드가 살아나고 있습니다. 감도 이렇게 수시로 자꾸 떨어져서 이제는 감을 쓸어내는 것이 어머니의 일과가 되었네요. 아유, 먹지도 못할 감들이 떨어지니 발에 밟히기도 하고 참. <laughs> 쏙쏙쏙 올라오는 쪽파를 보니 아유, 조금만 더 자라면 쪽파 전을 구워 먹고 싶어요. 아이고, 얼마나 맛있을지 오징어와 함께 이렇게 쪽파 전을 구워 먹고 싶네요. 아유, 무도 이렇게 순이 쑥쑥쑥 올라오고 있네요.
무는 조금 자라면 이렇게 또 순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많이 자라면 무가 제대로 크지 못하니까 무도 이렇게 솎아서 또 맛있게 나물로 무쳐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참 신기합니다. 일주일만 지나면 이렇게 땅에서는 새싹이 올라오니 농부들도 이렇게 싹을 바라보면서 농사를 짓지 않았나 싶네요.
Look at all the good things we have. Look at all the good things we have. Look at all the good things we have. Ooh, look at all the good things.
갑자기 내게 나타나준 너, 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지.
지난 9월 14일 날
첫눈에 반한다는 이야기가 널 보는 순간 이해가 됐어.
어머니와 함께 모시와 또 쪽파
매번 야야야야야 불러 널 야야야야 내 맘을 고백하려고 타이밍만 보는 나.
심었습니다. 세상에
그런 나를 넌 보며 왜 그러냐고 묻네.
일주일이 좀 지났는데 이렇게
너 때문에.
귀엽게 올라왔네요. 참 자연이 이렇게 신기합니다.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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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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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무뎌져 버린 내 가슴이 뛰어.
너무 햇빛도 잘했고 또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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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yeah.
산도 밑으로 바람 밑에도 이렇게
시간은 계속 흘러만 가고 기다리다 지쳐 그만 널 놓칠까봐.
예쁜 새싹을 보니 마음이 즐겁고 힐링이 되네요.
하지만 성급한 나의 고백을 넌 거절할까 두려워서 매번 야야야야야.